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래의 중심도시 그 센트럴 파크가 들어올 자리에 어, 이미 들어왔죠? 여기 어디냐고요? 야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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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신이야다. 아, 어메 삭신, 아이고, 어메 삭신, 아이고, 좋다. 아이, 이게 지금 뭐냐? 어, 옥, 옥돌이, 이거 옥돌이에 이게 춘천옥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게 춘천옥이네. 춘천옥이 틀려. 확실히 이게 느낌이 몸으로 탁 와, 춘천옥이. 어? 뭐 춘천옥하고 이건 대리석이죠? 뭐 춘, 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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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옥에 대해서 <laughs> 제가 강의하는 날이야? 아, 옥이야? 어, 옥. 아따, 갑자기 옥에 대해서 질문이 훅 들어와가지고, 어, 지금 이, 이 옥이 뭐냐? 여기, 여기 옥이잖아, 지금. 어, 우리가 옥장판 많이 하죠. 근데 거의 싸구려 가짜 옥이야. 옥. 오늘은 옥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옥. 옥, 어, 어, 옥이라면 예전에 금보다도 더 저기 귀한, 어, 어떻게 장신구예요, 옥이. 어, 금보다도 더 비쌌어요, 예전에 옥이. 어, 지금은 이제 옥을 쉽게 캐고 하니까 이제 싸죠. 어, 옥. 이제 옥을, 옥의 원리를 적었는데, 어, 우리가 보통 한문으로 뭐 옥이 어떻게 되나요? 어, 임금 왕자에다가 어떻게 해요? 거기다 어떻게 해요? 어, 점을 하나 찍죠? 어, 점을 하나 찍으면 뭔가요? 어, 그게 구슬옥자죠. 어, 왜 임금 왕자 옆에다가, 어, 저기 점을 찍었는데 그게 왜 구슬옥자가 될까요? 어, 마치 이게 상형 문자예요. 임금이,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지사, 와, 임금 왕자는 어떻게 보면 그 지사 문자인가요? 어, 지사 문자인데 어떻게 보면 사, 상형적인 문자가 있어요. 임금이 어떻게 해요? 소장한 물건. 이 주머니에다 딱, 어, 옷 같은 걸 어떻게 해요? 어, 뭔가 소장하고 있는 그거를 제가 임금이라고 가정해요. 어, 임금이 어떻게 해요? 어, 옆에다가 뭔가 이렇게 소장을 하고 있는 뭔 형상. 어, 팔에다 뭐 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목걸이를 걸든가 아니면 반지를 만들든가. 어, 이게 구슬옥자예요. 뭐 예전에 구, 예전 고대 사회에 구슬, 그 옥으로 된 장신구를 하게 되면 거의 왕족들이나 쓸 수 있을 만큼 귀한 물질이었죠. 옥 자체가. 왜 그러냐면 옥 자체가 귀했어요. 금보다도 더 귀했어요. 옥 자체가 그 당시에는. 지금은 옥이 흔하죠. 왜냐하면 그 채굴하는 기술이 발달됐기 때문에, 어, 막 지하로 옥이 있는 데 가지고 하면 돼요. 아마 옥이 매장이 돼 있는 데가, 어, 어, 저 개, 개 끌고 또 온다. 아, 그렇지. 개 끌고 오는 장면을 어떻게, 사냥개인가? <laughs> 어, 도망가네. 아이씨. 카메라 돌리려니까 도망가네, 저거. 아이씨. 예. 아유, 아유. 어, 보이시나요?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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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옥이에요. 구슬옥. 어.
자, 오늘 옥에 대해서 한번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오늘, 오늘 강의가 갑자기 옥으로 훅 들어왔네. 예, 이게 지금 옥이에요. 옥 원석을 갖다가 그대로 잘라가지고 가져온 거예요. 자, 보여드릴까요? 아, 저 양반 아까부터 여기 사람이 없는데 개 가지고 왜 이렇게 깔딱거리야, <laughs> 저 양반은. 네, 강의를 할게요. 어. 자, 이게 보시는 게 이게 옥이에요. 자, 이게 옥, 옥의 원석이에요. 얘가. 여기가 보면 여긴 돌덩이죠. 화강암 땡이죠. 그냥 돌덩이 화강암. 어, 어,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여기가 이제 옥이 이제 여기 박혀 있죠. 이걸 갖다가 어떻게, 어, 이걸 캐내 가지고요. 이제 이거로 장신구를 만들어요. 이거로. 이게 옥이에요. 잠깐, 옥을 저쪽에도 하나 있네. 어. 아, 이쪽이 더 나은가? 자, 이게 옥의 원석이에요. 이게 옥 광산에서 옥을 저기 원석을 캐어다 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걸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요? 어, 이걸 갖다가 가공을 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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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옥이죠. 어, 여기 옥 있네. 옥이죠. 어. 이런 옥이 이제 부위마다 이게 그, 그 질에 따라서 이게 틀려요. 어, 이게 우-, 최상급 옥이 어디가 오냐면 춘천 옥이에요. 옥산가 쪽에서 나오는 게 여기가 최상품 옥이라고 합니다. 거기가. 어. 근데 옥이 나는 지형이 외국에는 옥이 나는 지형이 거의 없어요. 자, 이 옥이라는 오늘 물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 금속 중에서 최고 이렇게 하이, 최고 의식 수준이 높은, 어, 금속이 뭐예요? 어, 금이라겠죠. 어, 금 은동순이에요. 어, 저 개, 개새끼들이 또 꼭 내가 어디서 뭐 하려면 개들이 와, 주변에서 깔짝깔짝거려요. 아, 개새끼들이 그냥. 어, 저 오늘 세파트를 안 가져왔네. 어, 이것들이. 아, 자, 오늘은, 어, 얼떨결에, 어, 여기 제도 여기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옥에 대해서 갑자기 강의 신청이 들어와가지고, 어, 저거예요. 자, 옥이라는 물질은 어떻게 해요? 어, 예전에 제가 천부경 강의했지만 이 차원 물질이에요, 옥도. 근데 이 차원 물질에서도 급수가 있어요. 어, 예전에 말했죠? 어, 제일 낮은 게 흙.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해요? 마그마로 해가지고 흙이 이제 불덩이가 저기 마그마로 돼서 나중에 이게 굳으면 어떻게 해요? 화강암. 돌이 되죠. 암석이 되죠. 일명 우리가 그걸 화강암이라고 해요. 자, 화강암이 나중에 화강암 속에서 어떻게 해요? 철광석이 생겨요. 어, 변형이 돼요. 그 다음이 뭐예요? 어, 금속이에요. 어, 대표적인 게 철이죠. 그럼 철이 어떻게 해요? 어, 산화가 돼요. 그럼 산화가 된다는 건 뭐예요? 어, 산소화가 된다는 뜻이에요. 철이 어떻게 해요? 변형이 돼요. 어떻게 해요? 녹슨다고 하죠? 우리 그래요. 녹으면 어떻게 돼요? 산소화가 돼요. 그걸 사, 이제 저기 어떻게 해요? 저기, 어, 쇠가 어떻게 녹슨다. 쇠가 산화된다고 하죠. 어, 그게 뭐예요? 쇠가, 쇠라는 금속이 어떻게 해요? 어, 산소로 변형이 되는 현상이에요. 이제 그 다음이 어떻게 산소화가 돼요. 그 다음 단계가.
어, 다시 말게요. 첫 번째 단계가 흙. 광합성작용에서 이런 저기 푸르게 이파리로 되면 이파리가 떨어지면 흙이 되죠. 뭐, 흙이 첫 번째 물질이에요. 이 차원에. 첫 번째 제일 낮은 단계예요. 어, 또 오네. <laughs> 자, 두 번째 단계 뭐야? 어, 흙이 나중에 마그마로 이렇게 저기 되면 어떻게 해요? 굳, 굳게 되면 어떻게 해요? 어, 화강암. 자, 세 번째가 뭐예요? <laughs> 자, 세 번째가 뭐예요? 어, 화강암이 나, 나중에 이게 철광석으로 변해요. 어, 중에 철, 금속으로 변해요. 어, 네 번째 금속. 세, 아니, 세 번째가 금속. 그 다음 네 번째가 뭐예요? 산소화가 돼요. 자, 네 번째가 산소화가 돼요. 철이 산화가 돼요. 철이 산화된다는 건 어떻게 해요? 철이 산소로 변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일종의 차원 도약은 아니고, 어, 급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어, 급이 올라가, 한 급이. 우리가 보면 바둑이나 이런 태권도 무술을 보면 모든 게 구단으로 돼 있어요. 바둑은 구단 이상이 없어요. 십 단, 십 단 이세돌이라고 <laughs> 들어본 적 없나요? 아무리 잘해도 구단이에요. 구단에서 다 끝나요. 아, 이게, 이게, 이게 저기, 이게 천부경 원리가 이게 바둑이나 이게 무술에도 있어요. 자, 우리 태권도 같은 이런 유도 태권도 같은 거 무술, 어, 뭐 어떻게 단이 있어요. 어. 그럼 단이 어떻게 해요? 최고 아무리 고수, 고수도 어떻게 구단 이상이 없어요. 어, 어, 이해가 되시죠? 이게 다 옛날에 선도 수액 문화에서 이게 이제 그게, 그게 이제 이게 그냥 그냥 내려온 거예요, 그게. 근데 그게 이제 왜 그렇게 내려온지 몰라요. 우리가 바둑판이 보면 바둑판이 가로로 저기 원래 바둑판은 그 저기 금에다 안 대고 안 안에 그 네모 칸에다 아, 바둑알을 넣어요, 원래. 근데 나중에 하도 이게 속임수를 많이 쓰니까 금에다 <laughs> 대는 거 나중에 바뀌는데 원래 바둑판 안에다 대요. 원래 바둑이 이게 선도에서 나왔어요. 초기에 바둑이 선도에서 나왔을 때 어떻게 해요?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 어, 이게 천부경의 원리로 해서요. 천부경이 어떻게 해요? 가로 아홉 자, 세로 아홉 자에서 구구 팔십일. 팔십일 자로 돼 있잖아요. 어, 그죠? 그 원리로 해서 초기에 바둑판이 어떻게 해요? 판 그 칸이 어떻게 해요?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이에요. 어, 근데 지금 가로 아홉 칸, 이제 이게 나중에 재미가 없잖아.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이면 재미가 없어. 금방 끝나고. 그래서 재밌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나중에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을 어떻게 두 배로 각각 늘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바둑판이 가로 각 이제 두 배로 늘리니까 어떻게 해요? 가로 열여덟, 세로 열여덟이 돼요. 어, 그게 그럼 어떻게 냐? 어, 경우의 수가 더 많이 늘어나요. 어. 어, 원래 바둑이 이게 선도 쪽에서, 이게 선도에서 바둑이 원래 생겨, 한반도에서 바둑이 생, 원래 있었어요. 정확히 따지면 환웅 때부터 그 저기 그 환웅 때 그걸 갖다가 전파하는 여러 문명 중에 바둑 두는 것도 전 인류의 그 문화예요. 어, 그 당시에 전 인류는 어떻게 냐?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 했어요, 바둑이. 자, 그게 그대로 어떻게 해요? 어, 양구 쪽에서 그게 전수해서 내려, 천년 동안 내려오다가 환웅이 내려오면서 여러 가지 문, 농사 문명이나 이런 불 문명을 뻗쳐, 이게, 이게, 이게 전파를 할 때 그 중에 이런 저기, 어, 뭐냐, 이게 도를 닦는 도박, 이걸 도박이래요. 도끼리 부딪힌다 해서 도박이라고 해요. 도박 문화가 이게 이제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뭐예요? 어, 바둑이에요. 그 당시에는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 해가지고 그게 전수가 됐어요. 이제 이게 나중에 이제 중원 쪽에서 이제 유학을 와서 이제 그거로 돌을 닦다가 어떻게 해요? 어, 그거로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으로 돌을 닦다가 나중에 어떻게 이제 저걸 해요. 그러니까 이제 중원에 가가지고 심심, 가로 아홉 칸, 세로 아홉 칸 경우의 수가 너무 뻔해. 그래서 어떻게 더 그거를 늘리기 위해서 심심할 거냐? 두 배로 늘린 거예요. 그래서 가로 열여덟 칸, 세로 열여덟 칸이 탄생, 이게 생긴 거야. 중국에서 이제 그렇게 변형이 된 거예요. 그게 다시 이제 역으로 우리 한반도로 들어온 게 현대 우리가 알고 있는 바둑이에요. 자, 왜 이야기를 하냐면 바둑의 원리나 이런 저기 무술 같은 데 보면 다 아홉이에요. 최종적으로 십이, 십, 십 단 이상은 없어요. 다 구 단, 최고 아무리 고수라도 다 구 단에서 끝나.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우주의 모든 단계가 어때요? 영 차원에서 구 차원까지 이게 차원 도약을 해요. 그럼 어때요? 구 차원 이상은 없어요. 구 차원이 최종 목표 단계예요. 아니, 그러면 이게 무슨 저 옥하고 뭔 상관이, 어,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이제 옥 같은 게는 어떻게, 어, 이 차원적인 그 저기 어떻게 해요? 어, 의식 상태예요, 얘네들이. 지금 보시면. 어, 그러면 옥이 뭐 특별한가? 어, 굉장히 특별해요. 어. 다시 이게 좀, 이게, 이게 좀 정리를 하고 가자면, 여기서 한번 할까?